안녕하세요. 전 준짱스토리 강제. 오늘은 과일 스테이지 타워를 할 거예요. 과일 스테이지 타워를 할 건데 오비인가? 스테이지 하면 스테이지 타워라면 타워. 오비로 만들었어. 이건 뛰어넘는 게 안 돼. 어, 됐네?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 빠빠빠리빠리빠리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따따따따 따라라라라라 What? 최대한 저 발판을 밟지 않, 않아야겠어. 그쵸. 옆으로 찹, 찹, 찹. 으악! 이거 깨면 사요나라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이럴 수 있을까? 그러면 그게 문제입니다. 나는 삼백 개 쉽죠? 삼백 개면 뭐 이지, 이지하지. 삼백 개면 내가 뭐 수백 개를 했는데. 아니 뭐 왜 밀어? 비키어. 난 테토남. 아! 일단은 백으로 올게요. 야, 근데 백 가기 꽤 어렵다. 야, 근데 이거 방해, 이거 방해가 심각한데, 이거. 방해는 많이 해. 대세고에 사람 위에 왜 올라타나지? 사람 머리 위에 왜 올라타지? 으악. 으악. 왔다 따따. 왜 잼모타는 왜 잘 안 하지 나? 잼모타는 못 깼는데. 어드맨으로 깬 적 있는데. 어린이날 행사 상품이라고 갑자기 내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뭐 뜨면서 어 갑자기 나와. 영상에 올림. 으악! 난리남. 그거 난리남. 근데 조회수 많임.
구십구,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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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다. 위에까지 갈. 오늘 삼백 다 거, 달 거예요. 다 갈 거예요. 삼백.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삼백 가겠습니다. 자, 그냥 키고 갈게요. 지름길 타는 것도 찍고 싶은데 갑자기 영상 끌 때만 타라고. 영상 킬 때는 무거워지면서. 귤이다. 나 오늘 귤 가고 싶었는데. 끝까지 가봐? 아, 근데 이백이 왜 이렇게 어려워? 백 가기 너무 뭐. 아, 느리다. 끝까지. 사요나라. 호, 아, 맞아. 내가 저번에 사요나라 했는데 갑자기 사요나라가 안 돼가지고 그거 조회수 많이 올라가던데. 구백이네. 망고? 망고요? 망고인가? 근데 왜 자꾸 왜 댓글이 안 달리지? 영상에 댓글이 왜 안 달릴까? 벌써 사 분 찍었어? 쉽네? 나 다음에 쇼츠 한번 찍어야지. 이상한 거. 저 뭐라는지 안 들리죠? 참 쉽죠? 그냥 영상을 그냥 아예 안 하고 그냥, 그냥 가는 거 그냥 해볼게요. 뭐야? 아, 에, 어, 오케이. 해서 좀 없잖아. 그것도 여기.
으. <coughs> 키위다. 근데 왜 자꾸 이게 계속 나와? 어, 뭐야? 아, 아! 아유, 지름길 있었다니. 아니, 이렇게 쉬운 지름길이. 샥샥샥. 샥. 샥샥샥샥샥. 나랑 같이 로블록스 할 사람. 으악. 으악! 쩌, 쩌. 먹방 찍은 것처럼 십 분이나 한번 찍어볼까? 먹방 하나, 먹방 하나 찍는데 십 분이나 걸려. 으. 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어, 재채기가 정신없네. 한 손은 제, 두 손은 재채기하고 내 입은, 내 입은 옆에 가 있고 보이, 보지도 않고 그냥 가. 아, 어, 그 점프 뛰는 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영상 찍는 거 어, 방해꾼이 많아요 참. 타워 맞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 가, 가는 건데. 찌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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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끔. 타이밍 맞췄노. 떨어지는 거야 올라 그거랑 타이밍 잘 맞췄노. 으악! 너무 소리 지른 거 아닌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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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뭐. 딘딘딘딘, 마딘딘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짜, 으짜, 으야, 으야, 짜.
너무 소리 지른 거 아니지? 너무 소리를 지르. 사람이 하나도 없어. 밑에도 없어. 밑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봐봐요. 많이 하는데? 많이 하는데 왜 위에 왜 텅 비었어? 아, 아파도 간다. 지름길이니까 아파도 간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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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학교를 안 갔어. 왜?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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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학이니까. 내가 만든 노. 만노. 호랄랄라? 호랄랄라, 호랄랄라, 호랄랄라. 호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리랄랄랄. 아, 영상을 찍고 싶은데 할 게 없다. 다, 다 해본 것 같아, 내가. 점점 작아지죠. 오. 지금 승리를 지금 코앞에 두고 가고 있다. 어, 진짜 십 분이나. 오케이, 기록! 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아, 나 킨 줄 알았는데 껐었네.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와, 네 개만 더 가면 된다. 우와, 우와. 드디어 영상을 찍으면서 오비를 깨는 건가? 드디, 어, 드디어! 끝. 끝. 뭐야? 너 다리가 없는데? 나 머리 없어. 잠깐만. 나 머리가 없어. 이게 뭐야? 로봇 아니야, 이거? 무조건 로봇. 합의? 감옥이 왜 있어? 어디 올라오나? 어, 왜 안 올라가? 이건 그냥 장식품? 장식품 아니야, 이거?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뭐지? 어, 속도 백. 오, 빠르다. 헐! 뭐야? 아이, 헐! 어, 뭐야? 사요, 사요? 나라! 밖으로 사요! 어, 관리자. 관리자 되는데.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어, 이거 비밀번호가 적혀있다는 건가? 으악! 으악! 빠르다. 안돼. 비밀번호 확인한 것 같고요. 뒤에! 뒤에 한번 가볼게요. 한 바퀴. 비밀번호가 어디 있지? 아, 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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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에이, 뭐야. 에, 럭키블럭. 럭키블럭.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